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이구루입니다. 한 가족이 다 시력교정술을 받는 경우가 많다. 어머니가 뭐 시력교정술을 받으면 자녀들을 다 시켜버린다든지, 오빠가 하면 뭐 여동생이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족이 하면 처음에 좋거든요. 오, 안 보이던 세상이 확 보이니까 완전 딴 세상이 열립니다. 안경을 막 안 쓰려고 개기다가 드디어 안경을 딱 쓰면 오, 딴 세상이 펼쳐지죠. 세상이 이렇게 선명했어? 다 이렇게 보는 거야? 라고 말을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수술을 하고 나면은 당연히 안경 벗고도 이렇게 보이니까 와, 너무 좋다, 딴 세상이다 라고 생각이 들죠, 자연스럽게. 그래서 너무 좋다 막 얘기를 합니다. 봐라, 내가 판단을 잘 했지. 내가 할까 말까 할까 말까 고민했지만 과감하게 결단을 내리고 수술 착 했는데 이렇게 좋잖아. 겁 집어먹고 말이야, 수술 못하고 그러지 말고 나처럼 과감하게 수술해라. 이렇게 이제 막 떠벌리죠. 한마디로 자랑을 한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은 가족이니까 당연히 그 얘기를 계속 듣겠죠. 엄마가 수술했는데 좋다고 하네. 아, 나도 수술할까? 당연히 하죠. 엄마가 했는데 자녀가 안 해요? 엄마가 예를 들어서 술집에 가서 막 술 마시면은 자녀들이 술집에 가서 술 마시겠죠. 엄마가 담배를 펴요. 그러면 자녀들이 담배 안 피울까요? 피우죠. 아, 엄마도 피우잖아요. 왜 나보고 못 피우라 하세요? 라고 하겠죠. 그러니까 엄마가 수술하면 아, 나도 하고 싶어 미치겠었는데 엄마가 수술하고 더군다나 좋다고 하니까 아이고 잘됐다 해야지 라고 당연히 자녀들은 하죠. 그러니까 다 시켜준다 이겁니다. 야, 엄마는 이미 인생을 살 만큼 살았으니까 수술을 했지만 너희는 아직 창창한데 앞으로 더 좋은 수술이 나올지도 모르니까 기다려봐 라고 말하는 것도 한계가 있지. 언제까지 기다릴 겁니까? 1, 2년은 기다릴 수 있지만 10년, 20년을 어떻게 기다릴 겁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냥 다 수술해버리는 겁니다. 자, 오빠가 하면 여동생이 하는 그것도 같은 거죠. 아니, 오빠가 했는데 왜 저는 안 시켜줘요? 저도 시켜주세요 라고 부모님한테 말하면 부모님이 돈을 안 대줄 수가 없는 거죠. 편애하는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온 가족이 그냥 잘못된 판단을 내려버리는 것이죠. 친구가 수술을 해요. 그러면 아, 좋다고 이제 막 자랑을 합니다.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좋은 친구를 <laughs> 사귀어야 된다는 것도, 친구가 뭘 해서 잘 되면 나도 따라서 하고 싶은 마음에 하는데 친구가 잘못되면 자기도 잘못되는 거죠. 친구가 주식으로 엄청나게 수억을 벌었어요. 그러면 나도 하면 되겠다라고 하다가 자기는 수익을 못 보는 그런 경우가 얼마나 비일비재합니까? 실제로 제 고객 중에 7년 전에 수술을 했대요. 검사를 하는데 7년 만에 좀 얇아져 가지고 40대 후반의 아주머니였기 때문에 안경을 써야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원시인데 안경을 안 쓰고 버티면 오전에는 좀 눈이 힘이 있으니까 잘 보이는 것 같은데 오후가 되면 힘이 빠지니까 급격하게 뿌얘지고 아주 피로해지죠. 그렇기 때문에 미치겠다라고 호소하면서 왔어요. 그래서 안경을 써야 됩니다 라고 말하면서 제가 그렇게 물어봤습니다.
7년 동안 친구들한테 아, 수술해서 너무 좋다라고 말씀하셨죠? 그랬더니 그랬다 하더라고요. 이제 그렇게 말할 수 있겠어요? 지금은 이렇게 안경 써야 된다는 걸 알았는데 하니까 아우, 지금은 그렇게 말 못하겠다고 하더라고요. 7년 동안 그렇게 얘기하고 그 얘기를 들은 친구들, 혹시 수술한 친구들도 있을 수도 있을 텐데 그 친구들한테 뭐라고 말할 겁니까? 하니까 아무 말도 못 하더라고요. 그렇게 되는 겁니다. 이게 1, 2년에 어떤 결과가 나올지 모른다는 것이죠. 5년, 7년, 10년, 어쩔 때는 20년 뒤에 어떤 결과가 나오는 것이죠. 지금 당장 아, 좋다고 막 말을 하는 친구라든지 가족의 얘기를 여러분이 들을 때 그것을 앞으로 10년 뒤, 20년 뒤에는 어쩔지 모른다라는 생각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사람이 10년 뒤, 20년 뒤까지 내다보고 판단을 내리겠습니까? 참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다 돈 벌겠죠. 10년 뒤, 20년 뒤에 삼성전자 주가가 올라갈 것 같아, 내려갈 것 같아? 올라갈 것 같아. 그럼 지금 전재산 팔아서 거기에 올인해버리고 그냥 편하게 살아. 네가 돈 버는 것보다 더 그 자산 가치가 올라가는 게 빠를 거야. 그 말이 맞는 것 같지만 그렇게 하기가 참 어렵죠. 참 이게 어려운 현실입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친구들이 수술했다고 좋다고 하더라도 그것을 걸러 들어라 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친구들은 자기가 수술해서 좋다, 내가 이 길로 들어섰으니까 너도 내 말을 믿고 내 길로 들어서라 라고 얘기를 하고 싶죠. 자기가 한 거 같이 동참해 주기를 누구나 바라기 때문에 약간 좀 빗번짐도 있고 조금 2% 부족한 것 같은데 라고 해도 막 좋다고 하라고 막 얘기를 합니다. 반면에 어떤 분은 아주머니가 렌즈 삽입술을 했는데 아, 너무 불편하대요. 그래서 남편한테는 절대 이 수술 시키지 않을 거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남편분은 와이프 수술한 거 보고 어우 너무 불편해하는 거 보고 후회하는 거 보고 자기는 안경 벗을 생각이 없다고 그러면서 안경을 쓰더라고요. 이런 경우도 있기는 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이구루였습니다.